자, 삼백육십사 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음, 로피탈 정리를 또 이용해야 하면 어, 더 편한 네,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정석대로 해도 되고요. 예. 자, 일단은 정석 한번 보여줄게요. 정석. 자, 이런 문제는 일단 엑스, 와이에다가 모두 영 집어넣고 예, 영 값을 먼저 찾아보는 거지. 찾아보게 되면 이제 보면은 여기가 에프 영, 에프 영, 에프 영 얘도 없어지고, 그지? 그럼 이 에프 영 넘어오면 에프 영이 일이 나와요. 이게 예. 아, 정석적인 풀이를 보여주겠다는 뜻이지. 자, 그러면 그럼 이제 저쪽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 에프엑스를 넘기라. 자, 에프엑스를 넘기면 이게 에프와이가 되고, 여기 빼기 일이라는 거 보이죠? 빼기 일은 요, 이, 얘가 일이니까 빼기 일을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 해주는 거지. 어, 그 다음에 여기를 y로 나누고 이렇게 여기는 없애고, 그 다음에 limit, 네, y가 영으로 갈 때, 뭐 얘는 y가 없으니까 상관이 없지. 네. 자, 이렇게 푸는 건 선생님이 자주 보여줬었죠, 마플 시너지에서. 자, 얘가 뭐냐면 f prime x가 되고, 얘는 f prime 영이고, 얘는 이엑스, 뭐 이런 형태 된 거죠. 어, 이런 형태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첫 번째 조건은 다 사용했고, 두 번째 조건, 음, 이게 영분의 영꼴이죠. 영분의 영꼴. 어, 영분의 영꼴이니까 영분의 영꼴을 사용하면은 이제 위에가 에프 일 마이너스 f prime 일이 영이지. 여기서 구한 게 아니야. 저기서 구한 거야. 음. 자, 그럼 결론은 얘네 둘이 똑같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내 맘대로 이제 정석이니까 요거, 요거 식변형을 좀 해볼게. 식변형. 어. 자, 저거 식변형을 하게 되면 이게 x가 일로 가고요. 여기다가 x 마이너스 일만 두고, x 마이너스 일만 두고 플러스 일은 이쪽으로 뺄게. 음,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가 있고요. 어차피 f 뭐야, 이거 prime 뭐 모양 만들어야 되니까, 자, 여기를 에프 일 하나 하고요. 조금 길게 적었어야 되네. 그 다음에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다 마이너스를 이제 상쇄시키는 에프 일이 와야 되는데 얘네 둘이 똑같잖아. 그래서 여기다 f prime 얘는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f prime x 이렇게, 아이고 등호가 아니라 x 플러스 일분의 일. 그 다음에 이제 묶어서 다시 계산 다시 계산을 좀 해주면 x가 일로 갈 때 이 앞에 있는 거는 네, 모양이 괜찮죠? 빼기 에프 원. 얘는 이거 마이너스로 묶을 수 있어. 마이너스로 묶으면 음, 뭐 이런 형태 곱하기 x 예, 분의 일, x 플러스 일분의 일. 근데 그 값이 얼마라 그랬냐면 이게 십사라 그랬거든. 십사. 맞죠? 어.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완성을 시켜주면 요 앞에, 앞에 덩어리 있잖아. 앞에 덩어리. 이 앞에 덩어리가 f prime 일이 되고요. 그 다음 요 뒤에 덩어리. 요 뒤에 덩어리는 prime에다가 한 번 더 prime이 되는 거기 때문에 f의 이제 double prime 일 이렇게 나오는 double prime. 그 두 개가 가운데가 이제 빼기가 되는 거고, 어, 여기다가도 이제 x에다가 일 집어넣어야 되니까 얘가 이분의 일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이게 십사가 된다. 자, 이런 의미야. 자, 그래서 여기다가 또 이어서 좀 해주면, 잘 보세요. 이 double prime 찾으려면 여기서 하면 돼요. 여기서 한 번 더 미분을 하는 거야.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제는 뭐 double prime이 나올 가능성은 어, 수원수투에는 거의 없지만 그래도 뭐 그냥 알아두세요. 자, 이거는 f prime은 f prime인데 속에다가 뭐가 들어가냐면 영이 들어갔지. 속에 숫자가 들어간 건 이거 상수예요, 상수. 상수는 한 번 더 미분하면 없어지고요. 이엑스는 미분하면 이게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그럼 뭐냐면 얘가 일 들어가도 이가 되는 거지. 그죠? 어. 일 들어가도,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 자, f 어, double prime 일은 이게 이 이렇게 되는. 그래서 얘도 이입니다. 그럼 얘는 뭐냐면 결론은, 어, 결론은 얘네 둘이 빼면 이거 양변에 이 곱하면 스물여덟이었단 말이야. f prime 빼기 요거 이로 바꾸면 얘가 스물여덟인데, 스물여덟인데 이 녀석이 f prime 일이 이제 삼십 이렇게 나오는, 그지? 그러면 이제 그걸 어디다가 하면 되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f prime 영이잖아요. 어, 이제 요 함수 있지, 요 함수. 자, 요 함수에다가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x에다 일 집어넣으면 f prime 일이고 여기 이로 바뀌어요. 음. f prime 일은 f prime 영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그럼 f prime 일이 요거 삼십이니까 삼십이니까 어, f prime 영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제 스물여덟. 이렇게 뭐 정답을 일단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피탈로도 이용할 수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일단 필기. 자, 풀이 이 번. 네, 두 번째. 사실 뭐 두 번째라고 해봐야 로피탈 쓰는 거밖에 없어요. 로피탈 쓰는 거밖에 없어서 크게 의미가 있을 수는 없을 수도 있어. 어, 정말로 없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선생님이 봤을 때 이 첫 번째 줄에서 이 첫 번째 줄에서 구해진 아까 요 한 바닥 썼던 거는 그대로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음함수의 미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지금 가르쳐 주는 거는 조금 오바 같아요. 어. 만약에 그게 궁금하다? 그러면 유튜브에 음함수 미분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알 수도 있는데 그건 너무 미분의 단계가 높은 거라서. 자, 이거 보세요. 자, 얘는 그러면은 아까 했던 게 뭐냐면 이게 f prime x라고 하는 녀석이 f prime 영에다가 이엑스 여기까지는 그대로였던 거지. 그리고 한 번 더 미분해서 어, double prime 한 거는 이였다. 그래서 double prime 한 거에 일 넣은 게 이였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이 마지막에서 로피탈을 쓰겠다는 거지. 뭐 풀이 이라고 하기에도 사실은 여기 부분만 달라지는 부분이니까. 예. 분모 미분하면, 분모 미분하면 이엑스고요. 분자 미분하면 f prime의 마이너스 double prime 이렇게 되는 그게 십사다. 그럼 일 넣으면은 뭐야? 이분의 f prime 일 마이너스, 그죠? f double prime의 일, 요게 십사. 그럼 양변에 뭐 이 곱하고 얘까지 집어넣으면 여기에서 f prime 일이라는 게 삼십이 나와서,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는 이제 여기에다 일 넣고 아까 했던 방법대로 똑같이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래도 아까보다는 뭐 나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모르겠네. 정리.